눈을 밖으로 돌리는 근육이 갑자기 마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 눈이 안으로 몰려. 그러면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6번 신경 마비사시라고 해요.
그럼 겹쳐 보이는 게 며칠 정도 가면 아, 이건 병원 꼭 가봐야겠다.
일단 겹쳐.
오늘 저희 이모가 며칠 전에 갑자기 두 개로 보인다고 그랬거든요.
네. 네. 네.
그거 왜 그럴까요?
대부분은 이제 난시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근시가 교정이 안 되거나 뭐 건조증이 심해서 이제 물체가 번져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이게 복시인지 아닌지를 보는 제일 간단한 방법은 한쪽 눈을 가리는 거예요. 한쪽 눈을 가렸는데 증상이 확 없어졌어. 그러면은 그거는 복시가 맞지. 한쪽을 가렸는데도 뭐 비슷비슷하게 번져 보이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난시나 이제 건조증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이제 물체가 번져 보이는 거지, 복시는 아닌 거지. 갑자기 생기는 복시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마비사시라는 게 있어요. 마비사시. 이게 뭐냐면 우리 눈이 계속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여섯 방향으로 움직이거든요. 눈을 이제 안쪽으로 모으는 근육이 있고, 귀 쪽으로 벌리는 근육이 있고, 위로 올리는 근육과 내리는 근육, 안쪽으로 돌리는 근육, 바깥쪽으로 돌리는 근육 6개가 있어요. 6개가. 근데 만약에 제일 흔한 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6번 신경마비라는 게 있거든요. 눈을 밖으로 돌리는 근육이 갑자기 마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 눈이 안으로 몰려. 그러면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6번 신경 마비사시라고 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진짜로 한쪽 눈을 가리면은 두 개로 보이던 게 하나로 보이는 증상이 좋아지는 거죠. 그 6개 근육이 있다고 했잖아요. 대뇌가 있고 중뇌, 연수, 간뇌 이렇게 해가지고 뇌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뇌신경이라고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있는데 그 중에 3번, 4번, 6번 세 가지 신경이 이제 눈의 운동을 담당해요. 6번 신경이 눈을 바깥으로 벌리는 근육을 담당을 하거든요. 근데 뇌 혈액순환이 뭐 일시적으로 안 되거나 뭐 뇌출혈이 생겼어. 그래서 눈을 밖으로 벌리는 액션이 갑자기 힘이 툭 떨어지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긴장도가 안으로 싹 몰리는 거야. 이게 밖으로 벌리는 힘이 떨어지니까. 그럼 이제 눈이 두 개로 보이는 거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눈의 문제가 아닌 거지. 머리의 문제인 거지. 머리의 문제. 혈압이 너무 높거나 당이 너무 튀었거나 아니면 뭐 뇌출혈 있거나 이런 거 있는지 없는지 기다려서 원인을 제거하고 MRI도 찍어보고 해서 이제 그리고 이제 기다립니다. 대부분은 이제 돌아오는데 일부에서 이제 다 안 돌아오고 복시 증상이 남을 수 있거든. 그러면 그때는 특수 안경, 이제 눈을 이제 벌리는 그 프리즘 안경이라는 특수 안경을 쓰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눈 알이 이쪽으로 쏠리는 거예요?
그렇죠. 몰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과 의사들은 이제 교대 가림 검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코를 보라고 하고 한쪽 눈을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쪽씩 가리면 만약에 눈이 같은 곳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 눈을 이렇게 한쪽씩 반대편으로 가려보면 눈이 가만히 있어야 돼. 근데 만약에 눈이 모여있다 그러면 이렇게 돌리면 이 눈이 밖으로 탁 나가요. 눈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겹쳐 보이는 게 며칠 정도 가면 아, 이건 병원 꼭 가봐야겠다.
일단 겹쳐 보여가지고 한쪽씩 가려봤는데 증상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마비사시면 한쪽씩 가리면 좋아진다 그랬잖아. 그럼 빨리 일단 병원 가야 돼요. 왜냐면 대부분은 microvascular, 그러니까 작은 혈관이 막혀서 문제인 경우, 그러니까 눈혈관이 아니에요. 이때 말하는 건 이제 머리 혈관이에요. 작은 혈관이 막혀서 되는 경우가 많은데 드물게 뇌종양이 있거나 뇌출혈이 있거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안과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제 신경과 혹은 신경외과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복시 증상만 있는 게 아니라 팔다리 힘 빠지고 막 말이 어눌해지고 침 흘리고 뭐 두통이 막 깨질 것처럼 생겼다 그러면은 뭔가 나쁜 일이 생기고 있는 거니까 그때는 빨리 응급실에 가야죠. 안과 의사들 같은 경우에도 마비사시가 있을 때 굉장히 긴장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단순히 작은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끝나는 상황이 아니라 뭔가 나쁜 게 뒤에 가려져 있고 숨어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시무시한 증상들이 이제 동반됐을 경우에는 빨리 이제 가야 되고, 안과 의사들도 번져 보이니까 아 이건 뭐 안경 쓰면 좋아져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걸 항상 이제 경각을 하고 살아야죠.